열무김치 담으려고요. 깨끗이 씻어서 물속 빨아 주세요. 이렇게 쓸으세요. 밀가루풀을 꼭 넣으세요. 밀가루 2스푼에 지금 물 1컵인데요. 나중에 뒤에만 더 넣으세요. 이렇게 바글바글 끓으면은요, 물을 부으세요. 이건 너무 열무가 부들부들해진다. 뻣뻣한 것 같아. 이렇게 해줘. 물같이. 이러면 식히면 나중에 이제 됐어. 이제 파랑 마늘이랑 넣고 끓는 데다가 이렇게 생수를 타세요. 몰갛게.
되지. 뭐 넣으세요?
소금, 고춧가루 이렇게 걸러야 돼.
아, 물김치라서 예쁘게 고춧가루 3스푼. 아, 이렇게. 주라 그래, 말해.
빨간 물이 우러나라고 이렇게 조랭이로 받쳐주세요.
아, 건더기는 안 넣고
건더기. 이건 건더기 안. 나박김치도 이렇게 담잖아.
담을 통에다 열무를.
타월 통에다가요, 열무를
얘가 거기 다 들어가겠어요?
들어가. 숨 죽지. 이렇게 양파 한 개 넣고, 이거 하나 넣고,
아, 네. 아, 이렇게 칸칸이.
이렇게
아, 나가네. 마늘도 이렇게 펼쳐서.
마늘도 이렇게 나중에 지적거리면 다 저걸 거 아니야.
처음 봐요?
봐요.
네.
<laughs> 이렇게 푹신 서르면 맛없어.
네. 아, 질겨지나요?
그래, 이게 뭐지?
절이면?
질기지.
딱 맞을 것 같아.
딱 맞지.
씌워먹네. 양파도.
설탕 2스푼.
싱거운데. 이게 뭐야? 나 소금인 줄 알아.
싱거워요?
싱거워. 물김치니까 국물을 맑게 해주세요.
간간하다.
맞아, 간간해. 그래서 이렇게 부어주세요.
여기 끝이에요?
예.
맞춤이네요? 눈대중으로 해도 이렇게 기가 막히게 맞추는. 역시 세상에 웬일이래.
와, 국물이 모자란 거 아니야?
더 보실래요?
그렇게 국물이 여기 자작자작하게 부어주세요.
아, 물김치로 이렇게
에헤.
딱 맞추셨네 아주.
그러면 이제 내일 아침에 이게 푹 끓일 거예요.
어떤가?
맛있어요.
잘 익었어요?
아직 안 익었어요.
<laughs> 먹어보세요. 이틀 만에 익었네요.
아주 맛있게 익었어요.
익었어? 맛있어.
맛있게 익었어.
진짜 맛있게 익었다. 짜지도 않고. 김치말이 열무국수 해 먹어야 되겠습니다. 맛있다.